감사합니다. 자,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요, 절망과 좌절의 늪에 빠진 한 사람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절망의 늪에, 좌절의 늪에 빠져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요, 선지자요, 하늘에서 불로 응답을 받은 기도의 사람이요, 말씀이 가라고 하면 가고 서라고 하면 섰던 바로 엘리야라는 사실을 우리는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자포자기한 모습으로 위대한 그 신앙인이 드러누워 있을 수 있는가? 여러분, 성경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성경을 보시면 형편을 보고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우리의 형편을 보면 절망과 좌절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형편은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그렇습니다. 우리의 눈이 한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다가 눈이 떨어져서 우리의 실제, 리얼리티, 현실, 자, 우리의 형편, 우리의 상황을 보면 우리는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일 수밖에 없고, 우리는 어쩌면 세상의 주는 그 압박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디론가 피신하고 도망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850대 1로 승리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늘에서 불로 응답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이렇게 준비시켜서 하나님 엘리야를 통해서 특별하게 역사하시는구나. 그리고 엘리야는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라고 우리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훈련시켜 주셨고 그 훈련에 따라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인정을 받았고 <clears throat> 결국 세상과 대결해서 마귀와의 전쟁에서 그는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합 왕의 부인이죠. 와이프였던 이세벨이 이 소식을 남편으로부터 듣고, 자, 선지자를 칼로 죽였던 그 엘리야에게 복수하겠다라고 합니다. 근데 갑자기 이 여인의 말에 그냥 주눅이 들었는지 낙심해서 길을 떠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형편도 아마도 그럴 거예요. 여러분 형편만 보고 여러분의 처한 지금 상황 들여다본다면은 여러분은 답답해서 숨조차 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인생이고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세상이란 사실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어떤 한 사람이 퍼뜩 스쳐 지나가리라고 생각하는데요. 돌베개 베고 외롭고도 슬프고 처절하게 누워있는 야곱의 모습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형님 에서로부터 장자권을 빼앗고 축복권도 빼앗고 형님과 아버지를 속이고 결국 형님 에서로부터 죽음의 위협을 받고 낯을 피하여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주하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길을 가다가 고나여 지치고 광야에서 잠을 청합니다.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낮에는 찌는 듯한 더위, 타는 듯한 더위와 목마름을 주는 그런 기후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녁이 되면 기온이 떨어져서 아주 몹시 추운 추위를 무릅써야 하는 곳이 광야입니다. 죽음을 피해서, 위협을 피해서 그가 갔던 곳은 바로 광야였고 그 인생은 광야를 지나가야만 했습니다. 인생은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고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네 인생살이요 세상살이입니다. 뉴욕 생활 개인적으로 7년이 지났습니다. 정말 뉴욕에는 맨하탄에서 대단한 빌딩들이 많은 것처럼 대단한 스펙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가 만난 목회자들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대단한 스펙을 가지고도 폼나게 목회하시는 분이 얼마나 될까요? 아마 손에 꼽기조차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기들의 생각대로 능력대로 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이 않는 것이 바로 인생이고, 하나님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초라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더 섬세하게 만지며 터치해 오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인생은 폼이 납니까? 여러분 계획대로 여러분 뜻대로 진행되어 왔고 또 진행되고 있습니까? 우리 인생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바울의 인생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기독교의 뼈대를 세웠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셨고 계시를 보여주셨던 하나님 나라의 every aspect, 전모를 보여주었던 특권을 가졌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그러나 그는 로마서 1장에 보면은 그는 그 당시에 지구의 끝이라고 생각했던 곳이 어디냐면 바로 스페인 스바나였습니다. 그곳에 가고자 했습니다. 그곳에 가는 길에 로마에 들려서 로마에 사는 교인들과 교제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로마로 갈 때 그 모습은 수인이었습니다. 죄수의 몸으로 착고에 갇혀서 chained, 쇠사슬에 매여서 가는 인생이 되었고 또 그가 원했던 스페인은 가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왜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무기력하게 드러눕게 되었는가? 첫 번째로 그는 자기의 한계에 봉착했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나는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더 이상 최선을 다할 수 없는, 마치 더 이상 인생이 고무줄이라면 당기면 터질 것만 같은 그 상황에 도달했다라고 자신이 판단했던 것입니다. 할 만큼 했는데 빠져날 구멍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한국에서 씁쓸한 소식이 들려옵니다. 자, 대한민국의 수도이고 세계적인 도시 서울의 행정을 맡았던 사람이 자, 어떻게 자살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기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게 되고 그 약점을 메꿀 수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에 자기가 말했던 거하고 자기가 한 행동이 일치가 되지 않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의 능력의 한계를 체감하면서 그는 유명을 달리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뭔가 내 자신의 한계에 봉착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왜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이렇게 낙담하고 좌절하고 포기한 모습을 보입니까? 우리는 분명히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악이 엘리야보다 더 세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 악의 대명사인 이세벨이 나옵니다. 이세벨은 계시록에서 가면은 우리가 또 확인할 수 있지만은 사탄의 세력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이 이세벨은 어떤 인물입니까? 음모와 조종과 살인에 아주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아합이 한 번은 나봇의 포도원이 탐이 났습니다. 나봇으로부터 포도원을 이렇게 받고 싶었는데, 얻고 싶었는데 나봇은 임금인 아합에게 거절합니다. 아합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이 사실을 안 이세벨은, 아합의 와이프인 이세벨은 정말로 기가 막히게 이상한 방법으로 그 포도원을 탈취하잖아요. 나봇에게 누명을 뒤집어 씌우고 음모를 꾸미고 manipulate, 조종을 해서 결국은 그를 죽이고 맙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아니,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귀가 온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살인하는 것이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자, 이런 영적인 전쟁이 배후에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우리의 인생의 한계도 있고 배후에 또 악한 세력이 있어서 우리를 계속해서 좌절시키고 우리를 삼키려고 그러고 우리를 낙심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 이해가 잘 되지 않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좀 젊어서 고생을 전혀 안 해본 사람이라든지 아직도 자기의 한계에 봉착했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높은 사다리, 튼튼한 사다리 올라탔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바람이 불고 그러면 흔들릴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는 이웃의 아픔과 낙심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웃집 사이로 이렇게 문틈 사이로 들려오는 탄식 소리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감옥에서 신음하고 고통하고 있습니까? 경제적으로 고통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젊은이들은 흙수저니 금수저니, 아니 요즘에 고시촌에서 한국의 이야기 들어보면은 정말 공부해도 안 돼 하는 부러진 연필을 가지고 있노라고 한탄하는, 탄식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공부의 한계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부러진 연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연필은 부러진 연필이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낙심했을 때에, 낙망했을 때에 우리가 우울증에 걸리고 우리 마음이 심히 우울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을 우리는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두 번 어루만져 주셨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touched him, 하나님께서 만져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터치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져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낙심을 아시고 우리의 낙심을 아시고 위로해 주시는 분입니다. 고린도후서 한 말씀을 제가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5절 6절입니다.
자, 7장 5절 6절 제가 한번 읽습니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줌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낙심한 자를 위로해 주시고 직접적으로 우리를 터치해 주실 수도 있지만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지금 낙심 중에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영적인 침체, spiritual depression에 빠져 있습니까? 아니면 정신적으로 우울한 상태, gloomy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입니다. 하이델베르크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유일한 위로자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천사를 보내서 그를 터치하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숯불에 고기도 구워주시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6절에 보면, 5절에 보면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무엇을 주었지요? 4절입니다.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가라고 하는데 6절에 보니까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 장면을 보면 여러분 퍼뜩 또 스쳐가는 본문이 있죠. 자, 요한복음에 보면 갈릴리 바닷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실의에 빠져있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숯불에 고기도 구워주시고 떡도 구워주시고 그냥 편안하게 힘을 먹이면서 힘을 주셨던 그 예수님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나타난 이 천사는 앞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 그가 우리의 유일한 위로자임을, 넘어진 자를 쓰러진 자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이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란 사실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21장에 보면요, 나무에 달린 놋뱀을 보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상처도 치유하시고 죽을 인간을 건져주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민수기 21장 4절 보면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여러분, 불평하고 원망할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가장 마음 아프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신데 하나님께서 이 광야 생활을 통해서 만나를 먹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계획을 가지시고 신령한 음식을 먹여주시면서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 주려고 하는데, 자, 지난 애굽에 있을 때 그렇게 신음하고 아프다고 죽겠다고 했던 사람들을 건져내니까 다시 그곳 생각을 하면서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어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때 백성들이 모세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하소서. 그렇게 하니까 모세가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21장 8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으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죽을 상황에서 낙심하고 쓰러지고 또 원망하여서 죽게 되고 뱀에 물려서 찢어지고 터진 그 자리를 치유하시고 이렇게 세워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우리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 나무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상처도 치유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도 고쳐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아픔이 있다 하더라도, 어떤 절망 중에 있다 하더라도, 어떠한 상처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어떠한 죄책감으로 힘들어하고 인생의 무게를 지금 감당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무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면서 여러분 회복되시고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42편에 가면요, 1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여러분, 시편 42편의 기자가 시인이 얼마나 지금 타는 목마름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여러분, 광야에 있는 사슴을 보셨습니까? 목이 말라서 막 그냥 어찌할 줄 모르면서 물을 찾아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어떠면서 발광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동물의 왕국에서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렇게 사슴이 타는 목마름을 가지고 그냥 발을 그냥 뒤척이면서 그렇게 물을 찾는 그 모습처럼 자신이 하나님 얼굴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일인지 마음이 너무 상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정말 네가 하나님을 찾는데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고 이 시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그냥 고장난 수도꼭지에서 물이 그냥 쏟아져 나오는 것처럼 이 사람의 눈에는 눈물이 계속해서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 흘러내립니다. 그 눈물이 바로 주야로 자기가 먹는 음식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 시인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42편 11절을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누가 뭐라고 한들 자기 자신에게 자기 영혼을 향하여서 지금 외치고 있는 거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있다. 하나님의 시간에 분명히 나타날 것이고 내 영혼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내 발이 암사슴 발같이 높은 곳에 넓은 곳에 세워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것을 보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나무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고요. 하나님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시면요. 힘을 얻어서 어루만지심을 받고 힘을 얻어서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8절입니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호렙산을 다른 말로는 시내산이라고도 합니다. 자, 호렙산은 영적으로 무엇을 상징합니까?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The presence of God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자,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면서 그를 새롭게 사명자로 세우는 것을 우리는 뒷부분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호세아서 6장 1절, 2절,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호세아의 아픔과 호세아의 눈물과 호세아의 찢어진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호세아의 눈물이 하나님의 눈물입니다. 바로 이렇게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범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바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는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돌아서기만 하면, 하나님 앞으로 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서면 하나님 즉각적으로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계속 말합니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러분, 이 알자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호흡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힘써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비가 내려서 대지를 적시고 대지에 많은 소산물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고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들이 신령한 것들이 마치 우리가 바친 것처럼 하나님의 것이 우리 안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형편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형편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형편을 보고서 절망하고 낙심하여 광야로 들어가서 드러 누웠던 것처럼 형편을 보지 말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몸을 던지라는 것입니다. 형편을 보고 환경을 보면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위대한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의 낙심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그의 영적 침체와 그의 우울증을 보여주면서 우리도 어떠한 사람이라도 누구라도 충분히 영적 침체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우울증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성경은 너무 진실합니다. 여러분, 이 엘리야의 말씀이, 엘리야의 주신 말씀이, 이 말씀이 약재료가 되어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형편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을 잠잠히 깊이 바라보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앉아서 스쳐가지 말고 앉아서 그와 함께 먹고 마시면서 여러분 일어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요 치유 위로자입니다. 거기에는 치유가 있고 거기에는 위로가 있고 거기에는 구원이 있고 거기에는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평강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OVID-19 기간 중에 우리의 마음이 비록 어떤 모양으로든지 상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형편에 집착하지 말고 나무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사랑의 결정체인 십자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까지 일어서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